혼자 일어나는 아침, 잠시 생각에 잠깁니다. 내가 젊었을 때의 모습을 닮은 누군가를 위해 기뻐할 일, 그 추억을 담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날 나는 지체 없이 무언가를 결심한 듯 바로 행동으로 옮기는 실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지금껏 나를 위해서는 하지 못했던, 아니 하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너무 무거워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노력을 본다는 게 창피했고 싫어서 숨어서 혼자 했습니다. 매일매일 그 일을 혼자 해나간다는 게 힘들었지만 액자에 담긴 그 사진을 보면 힘든 과정도 참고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엔 너무 무겁고 버거워 내 맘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나를 비웃는 주변 사람들은 때론 나를 힘들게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과연 이 일을 해나갈 수 있을까 좌절도 했지만 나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어나갔습니다. 그러자 언젠간 힘들어 그만두겠지 하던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나의 달라진 변화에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나약한 내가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예전보다 강한 내가 되어 있었습니다. 앞만 보고 열심히 하는 나를 주변에서는 걱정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누가 뭐래도 쉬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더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 덕에 나는 더 성실하게, 힘들어도 힘들지 않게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 낮에도 늦은 밤에도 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지난 시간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온 건 바로 이날을 위해서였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는 것. 그것만큼 아름답고 행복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기쁘게 해줄 수 있다는 것, 나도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 나란 사람이 세상에 존재하게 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이가 환한 웃음을 지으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바로 그 순간. 나는 비로소 웃을 수 있었고, 그동안의 노력과 인내가 헛되지 않았음을 스스로에게 알게 해주었습니다. 오늘도 난 깜깜한 방에 혼자 앉아 내가 사랑하는 이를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더 나은 내가 되고자 노력합니다.